안녕, 나는 구름이. 드론을 사랑하는 구름강아지야. 오늘은 친구들에게 요즘 대세 디지털 트윈을 위한 드론 사진 측량에 대한 정보를 가져왔어. 친구들 혹시 디지털 트윈이라는 단어 들어봤니? 어쩌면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하지만 다들 메타버스라는 말은 한 번쯤 들어봤지. 메타버스란 사용자가 실시간으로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가상세계를 뜻하는데, 이러한 가상세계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현실에 존재하는 아날로그 데이터를 디지털화하는 거야. 이런 디지털라이징 과정을 디지털 트윈이라고 해. 디지털라이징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구름이가 친구들에게 소개해줄 방법은 따로 어렵고 전문적인 교육을 받지 않아도 몇 번 연습만 해보면 누구나 아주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이지. 바로 드론을 이용한 사진 측량이야. 일단 구독! 최근 측량 업계에도 디지털화의 바람이 불고 있어. 기존의 전통적인 측량 방식은 측량 전문가가 직접 넓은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토탈 스테이션 같은 고가의 장비를 사용하여 일일이 지상의 지점을 측정하고 데이터를 기록했어야 했기 때문에 지도 하나를 제작하는 데에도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됐었어. 기존의 측량 방식의 이런 어려움들을 아주 쉽게 해결해주는 방법이 바로 드론을 이용한 사진 측량이야. 그렇다면 드론을 이용한 사진 측량이란 정확히 무엇일까? 맵핑용 드론을 이용해서 측량하고자 하는 구역을 다양한 각도와 높이에서 사진을 촬영한 다음 그 이미지들을 PIX four D 같은 매핑 프로그램을 통해 프로세싱을 진행하면 우리가 촬영한 사물, 건물, 풍경 등 현실에 존재하는 물리적 공간들을 정확한 측량값과 함께 쓰리디 모델링 데이터로 얻을 수 있어. 또 이렇게 드론으로 사진 측량을 하면 넓은 영역도 쉽고 빠르게 매핑할 수 있어서 기존의 측량 방식과 비교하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시간과 비용이 절감되겠지. 드론을 이용한 사진 측량은 이렇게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사진 측량이라는 단어를 딱 들었을 때 이런 생각이 먼저 떠오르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사진 측량? 그거 어려운 거 아니야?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 알고 보면 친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하고 쉽게 느껴질 수 있을 거라고 구름이는 생각해. 그럼 이제 친구들에게 사진 측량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려고 하는데, 드론을 이용한 사진 측량을 시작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게 무엇일까? 그래, 맞아. 드론이 필요해. 그럼 아무 드론이나 있으면 사진 측량을 시작할 수 있을까? 당연히 그렇지 않겠지. 정확한 사진 측량을 위해서는 고해상도 이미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고해상도 이미지를 찍을 수 있는 고품질 카메라가 장착된 드론이 필요해. 그리고 사진의 왜곡을 줄이기 위해서는 기계식 셔터를 지원하는 카메라가 장착된 맵핑용 드론이 필요하지. 어떤 드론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친구들을 위해 지금부터 구름이가 사진 측량에 사용되는 대표적인 드론 세 가지를 소개해줄게.
좋아요. 가장 먼저 소개할 드론은 드론하면 떠오르는 그곳! DJI의 엠삼백 알티케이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미 사용하고 있는 매핑용 드론이지. 알지비 카메라, 열화상 카메라, 라이다 등 다양한 payload를 교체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목적에 맞는 카메라를 장착하여 매핑을 진행할 수 있어. 커다란 사이즈만큼 안정적인 비행 성능을 자랑하는 드론이지. 하지만 약간의 단점도 있는데 고품질 카메라나 특수 카메라를 사용하는 만큼 비용적인 부담이 있을 수 있고 매핑이라는 특성상 필연적으로 많은 현장으로 이동을 해야 하는데 커다란 사이즈 때문에 이동에 불편함이 있기도 해. 다음으로 소개할 드론은 방금 말한 엠삼백 알티케이의 두 가지 단점을 해소해주는 드론이야. 바로 DJI의 매빅 쓰리 엔터프라이즈라는 드론이지. 엠삼백 알티케이에 비해 부담이 적은 가격대로 출시되었고 DJI가 매핑용 기체라고 엠쓰리를 소개하는 만큼 Four-third CMOS 기계식 셔터의 카메라를 채택하여 높은 매핑 효율성을 보여주는 드론이야. 매빅 쓰리와 동일한 작은 사이즈의 드론이기 때문에 현장으로 이동할 때도 편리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어. 크기가 작아진 만큼 무게도 가볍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취득할 수 있는 사종 자격증만 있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지. 이러한 장점들 때문에 드론 측량을 시작하려는 친구들에게 추천하는 기체야. 마지막으로 소개할 드론은 대규모 측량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친구들에게 추천하는 기체야. 바로 트리니티 에프 구십 플러스라는 기체지. 트리니티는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고정익 기체로 드론과 고정익의 장점을 모두 갖고 있다는 특징이 있지. 최대 육십 분이라는 비행시간 덕분에 일반적인 드론보다 넓은 지역을 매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또한 다양한 payload 카메라들을 지원하고 있어서 용도에 맞는 카메라를 추가적인 세팅 없이도 쉽게 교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자, 오늘은 드론을 이용한 사진 측량에 대한 설명과 사진 측량에 필요한 드론들에 대해 알아보았어. 다음 시간에는 오늘 설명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실제로 어떻게 사진 측량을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자. 구름이의 영상이 친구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래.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